지역의 한 대학 연구팀이 에이아이를 차단할 수 있는 특정 성분의 자체 생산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기존에는 모유 등에서만 채취해야만 했었는데 이제는 효소를 활용해서 대량 생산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송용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의 한 산란계 농장입니다. 이 농장에선 지난달 에이아이가 발생해 주변 농가에서 키우던 닭과 오리 등 칠십이만여 마리를 모두 살처분했습니다. 이처럼 천안과 아산은 지난 이천삼 년 이후 에이아이가 끊이지 않고 있어 대표적인 에이아이 다발지대로 꼽힙니다. 이런 가운데 선문대 제약공학과 송재경 교수가 이끄는 연구팀이 에이아이 감염을 차단할 수 있는 특정 성분의 대량 생산 체계를 갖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연구팀이 주목한 성분은 주로 모유 등에 함유되어 있는 시알릴락토스. 일찍이 면역 효과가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었지만 워낙 생산량이 적어 상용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연구팀은 이 성분을 모유에서 채취하는 기존 방식이 아닌 효소를 활용한 자체 생산 기술을 갖추는 데 성공했습니다.
현재 대량 생산은 효소 방법에 의해서 one-pot reaction이라고 하는 방법인데, 효소 다섯 개를 이용해서 현재 생산하는 게 한, 그 한 번에 한 십 킬로그램 정도는 생산이 됩니다.
이미 에이아이 바이러스를 주입한 동물 실험에서도 성분을 투입한 사료를 먹인 닭과 그렇지 않은 닭은 확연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시알릴락토스를 활용한 동물 실험은 세계적으로도 이번이 처음입니다.
최초로 이제 닭에다가 적용해서 동물 실험을 한 겁니다. 동물 실험을 하게 되면 실제로 필드에서 얼마나 필요한지를 알 수가 있고, 얼마나 필요한지 알면 산업체에서 얼마큼 생산해야 이거 공급할 수 있는지 그런 것까지 가름할 수 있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문제는 방역용으로 사용하기엔 아직 생산 단가가 높다는 것. 연구팀은 앞으로 생산 단가를 낮추기 위해 박테리아 같은 미생물을 활용한 새로운 생산 방식 개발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송용환입니다.